오늘이 28일차, 지금 아침 7시 반이에요. 근데 제가 어제 테스트를 처음 해봤어요. 테스트기를. 제가 자면서 계속 식은땀 나고 덥고 막 그런 거예요. 혹시나 해서 어제 테스트기를 해봤는데 아침에는 분명히 그냥 시약선 느낌으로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오후 4시쯤에 다시 한번 봤었는데 엄청 흐릿한 두 줄이고, 그래서 그냥 원포고 하니까 아니겠거니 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얼리 테스트기로 해봐야겠다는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5시 반쯤에 눈이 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밤부터 계속 배가 조금씩 아파왔는데 아침에 배가 또 아픈 거예요. 그래서 깼었어요, 잠에서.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가고 싶어가지고 간 김에 테스트기를 또 해봤어요. 근데 오늘 거는 확실히 어제 거보다 좀 진해졌고, 그리고 얼리 테스트기를 했는데 얘도 흐릿한 두 줄이에요. 1차 때는 아예 안 보였던 거라서 좀 신기해요. 일단은 내일도 다시 해보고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
아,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약에 취해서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정말이에요.
아, 진짜 뻔뻔 새끼. 아니, 씨발 설탕 들이받아놓고 기억이 안 난대요, 이게.
약은 언제부터 한 거야?
아니, 잘못한 걸 알아요.
난동 부린 여자를.
어제보다 진해졌어요. 원포도 어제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진해졌어요. 간단하게 떡이랑 대추차 마시려고요. 대추차 그냥 마시면 좀 쌉쌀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꿀 좀 넣고 같이 마셔요. 그러면 좀 마실만 해요.
아니 그냥 열받아서 술 한잔 먹어도 돼. 근데 상대가 대기업 회장이야. 대기업 회장. 그 후폭풍을 어떻게 감당할 건데? 나
고검장 출신 변호사, 경호관 출신 변호사까지 현재 접촉 중에 있습니다. 최대한 유리한 환경에서 재판이 진행될 겁니다.
오늘도 테스트기 확인해봤는데요. 어제보다 더 진해졌어요. 이제 바로 보이시죠? 그리고 원포도 했는데 어제보다 더 진해졌어요. 확실히 선이 선명해졌죠? 그리고 원포도 어제 좀 흐릿했는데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 올리브유 4큰술 할게요. 머스타드 2개, 레몬즙 1큰술, 후추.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나는 마트에서 파는 거예요. 이거 아까 샀던 거.
오지환의 오늘 경기 첫 타수.
오늘이 이식 11일차 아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테스트기를 확인해봤어요. 요게 어제 거예요. 그리고 요게 오늘 거. 비교되시나요? 확실히 조금 더 선이 선명해졌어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요게 처음 했던 거예요. 8일차, 9일차, 그리고 9일차, 10일차, 그리고 10이랑 12.
그리고 요거는 원포 테스트기인데 어제 저녁 8시에도 다시 한번 해봤거든요. 확실히 어제 아침보다는 조금 진해졌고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저녁이 조금 더 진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아침 5시 55분에 오늘 다시 해봤거든요. 그래서 어제 밤이랑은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하위? 오잉? 오늘은 1차 피검 당일날이고요. 아침 7시 좀 안 돼서 테스트기를 해봤어요. 이게 오늘 거고요. 확실히 엄청 진해졌어요. 그리고 이게 어제 아침 거거든요. 많이 진해졌죠? 이렇게 3일 동안 거만 비교해봐도 엄청 진해진 게 보여요. 그리고 원포 테스트기는 제가 어제 아침에도 하고 어제 오후에도 했었어요. 저녁에 자기 전에. 근데 어제 밤에는 확실히 더 진해졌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했는데 어제 밤 거랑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래도 흐릿해지거나 그러진 않아서 다행이에요. 이게 엄청 진해졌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제 아침은 간단하게 먹고 병원 가서 피검사하고 백화점 들려서 애기 신발을 사오려고 해요. 남편한테 서프라이즈 하려고 합니다. 남편도 알고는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피검 수치로는 명확하게 나온 게 아니라서 조금 확실하다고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오늘 피검사를 하고 아기 신발을 사와서 서프라이즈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그 선물 박스? 선물 상자 같은 거예요. 밑에 이거 종이 깔고 위에 이거 신발 올리고 그 위에 카드랑 같이 넣을 거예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카드 옆에 붙일 스티커인데 토끼. 저희 집 하울이가 이거 장난감인 줄 알고 달라고 하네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제가 한 11시 반쯤에 채혈했더니 그게 다음날로 미뤄지나 봐요. 결과 내일 다시 알려주신다고 내일 전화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 알겠다고 하고 전화 끊었는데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 하울이가 이거 탐내요. 큰일 났어요. 너무 귀엽죠? 아니 어떻게 이렇게 조그말 수 있냐고요. 너무 귀여워.
가끔 보면 되게 웃겨.
이내 연락 안 됐을 때 미칠 것 같았거든요. 지금쯤 너무 걱정할 것 같아서.
효린이 데리고 갔어? 협박하러 온 거야?
어젯밤에 이내 찾으러 왔는데 효린이가 따라왔어요.
오늘도 테스트기로 확인해봤어요. 근데 어제랑은 크게 변화가 없어요. 이게 어제고 밑에 거가 오늘 거거든요. 큰 차이는 없어요. 그 피검사 결과 오늘 전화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두근두근 긴장됩니다. 피검사 결과 나오면 제가 다시 영상 찍을게요.
아, 네네. 네. 테스트 해봤어요. 네.
아, 네.
확실히 임신이실 것 같아요.
혹시 몇이에요?
200이요.
200이요?
네.
아, 네네.
100만 넘어도 저희가 임신이라고 말씀드리는데.
네. 네네.